관 속에 들어앉은 기분이었다. 진료실을 둘러싸고 있는 책들이 누런 향기를 뿜으며 썩어버릴 것 같았다. 정든 갓은 먼지를 먹고 누래졌다. 돌출된 부분이 정체불명의 날벌레 시신들로 얼룩졌다. 세월의 때는 닦아도 사라지지 않는다. 눈앞에 보이지 않더라도 냄새는 스몰스몰 새어나온다. 뻑뻑한 책상 서랍 같은 것이 전 주인의 흔적이었다. 가끔 서랍 깊은 곳에서 명함 같은 종이 쪼가리가 발견되곤 했다. 나는 그것이 묘비명처럼 여겨졌다. 자신이 존재했다는 증거 같은 것. 고개를 들었다. 먼 곳에서 누군가의 노랫소리가 들려오고 있었다. 병동 쪽에서 들리는 소리일 것이다. 한기와 적막을 몰아내려는 그들만의 방법이었다. 반 이상이 비어있는 병실을 노랫소리로 채울 거라고 그들은 말했다. 하지만 체력이 다하고 목이 쉬면 끝이었다. 이번에 들리는 노래는 애국가였다. 나는 창문 쪽을 슬쩍 바라보았다. 무궁화 삼천리. 끝부분에서 노래가 멈췄다. 누군가 제지가 있었을 것이다.